김보희 작가와 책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엄마 까투리부터 니체까지 다양한 책들을 넘나들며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눕니다. 5위입니다. 엄마 까투리와 함께하는 즐거운 상상놀이. 아이누리 IQ 천재 퍼즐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사고력을 키워주는 이 멋진 전집을 20% 할인된 6,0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뜨거운 여름, 지구온난화에 대한 통찰력을 담은 책, 폭염살인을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폭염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고 미래를 함께 고민해봐요. 3위입니다. 일본어 첫걸음, 망설이지 마세요. 10% 할인된 4,500원의 초스피드 1일 완성 히라가나, 가타카나 쓰기 노트를 만나보세요. 시원스쿨닷컴과 함께라면 일본어 학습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니체의 철학을 쉽고 아름답게 풀어낸 책, 열림원 어린이 작고 아름다운 니체의 철학 수업을 만나보세요. 양장본으로 소장 가치도 높고 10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요. 1위입니다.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터틀넥프레스 터틀넥프레스 사업일기 BEGINS. 김보희 작가의 따뜻한 시선이 담긴 이 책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설렘.